자, 이번에 해볼 모드 서번트 모드인데요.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뭔가 하나 더 생겼거든요. 그래서 급하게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뭐냐 얘는. 완전 그냥 다른데 캐릭터 생긴 게? 행복한 만우절 개자식들. 뭐 임마? 사소한 일로 투덜거리기 전에 뭐 그렇게 말했어야 할 것 같았었다고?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. 또 만나요? 하지만 내가 말을 많이 할 거라고 기대하긴 하지만 그게 널 많이 짜증나게 하는 거라면 신경 쓰라고 해? 어, 이게 참고로 지금 번역기 돌리고 있어갖고 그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. 뭐 정확하지 않겠지. 자, 놀아보자네. 좋아요. 한번 놀아보도록 하죠. 어? 아이씨, 내 평행세계에 손대다니. 뭐 이게 들어왔다는 건가 얘네들이? 여기 어떻게 왔는지 알아? 하지만 네가 찾고 있는 악마와 범인은 아마 지금 잘 되고 있을 거야. 그나저나 이름은 셀레버. 어이씨, 길어. 뭐야 이거. 자기소개는 안 해도 돼. 어, <laughs> 기, 너무 기네요. 그냥 넘어갈게요. 로치? 네가 내 평행세계에 들어와서 화가 났어. 내 여동생이 최소한 우리 부모님의 따스함을 느낄 수 있, 있도록 임시로 만든 거야? 이 세계가 뭐 그렇다는 거야? 이 세계를 뭐 얘, 얘가 만들었다는 건가? 비록 이 평행한 우주에서 만들어졌다고 해도 진짜 그들이 아니야? 그래서 내 힘이 이곳을 함께 유지할 수 있지만 결국 위장소와 함께? 아, 젠장 또 시작이군. 아, 어, 뭐야 방금? 방금 메롱 뭐야? 브금은 뭔가 루브랑, 아, 루브랑 비슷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쿵쿵거리는 게 쿵쿵거리는 게 약간 루브랑 비슷하네. 근데 화면은 고정이네요. 화면까지 움직였으면 완벽했을 것 같은데 그게 살짝 아쉽다. 야, 쟤 자세히 보니까 연 날리는데? <laughs> 야, 동작이 엿이 섞여 있는데? 어, 내가 잘못 본 게 아니구나. 아니, 싸가지 없네? 어, 야, 저거 어떻게 눌러? 사람 손가락으로 저 속도로 누를 수는 있겠지. 어, 내가 못 누른 거겠지?
노트가 사라지는데? 기분 탓인가? 노트가 막 사라지는데? 어 근데 이거 캐릭터 디자인이 좀 마음에 든다. 어, 새로운 뉴페이스 괜찮네. 같은 제작자분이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끝나고 한번 찾아봐야겠네요. 내가 볼 때 삼 차 창작, 삼 차 창작인 것 같기도 하고. 좋아요, 끝났네. <laughs> 이 멍청한 놈아, 정말 보람있는 결말을 기대했니? 마치 뭘 잊은 것 같아. 내 게임에 처음 들어왔을 때 네가 말했어. 어쨌든 시간은 낭비하게 해줘서 고마워. 이 우주와 함께 무너진 것을 즐겨. 네가 이렇게 죽는 걸 보면 꽤 슬프지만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어. 바이. 어? 얘가 설마 여동생인가? 뿔 하나밖에 안 달렸네? 다음번엔 진짜 엄마와 아빠를 만날 수 있을 거야. 언젠가. 뭐야. <laughs> 뭐야, 이렇게 끝나는 거야? 자, 일단 게임이 끝나고 그 홈페이지를 좀 뒤져보니까 그 페이지를 이 서번트 모드 자체 페이지에서 추가가 된 거더라고. 이거 만든 원작자가 만든 건진 몰라도 아들인가? 어, 아들이고 아까 마지막에 나왔던 애는 여동생. 그리고 사루브랑 루브는 아빠야? 아빠랑 엄마야? 근데 야, 확실한 건 아니에요. 거기 홈페이지에서도 그 페이, 사이트에서도 그 약간 물음표가 붙어 있었거든요. 입니까 뭐 이렇게 붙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은 확실한 건 아닌데 이 정도면 거의 맞지 않을까? <laughs> 제작자가 저 정도로 써놨는데. 그럼 얘는 아들이었고 아들이 이런 세계를 만들고 엄마랑 아빠도 이렇게 만든 거네 자기가. 그리고 딸의 마, 마지막 말, 언젠간 만날 수 있을 거야. 뭐 죽었다는 건가? 아니면 다른 세계에 있다는 건가?
뭐 암튼 뭐 이거는 제작자만이 알겠죠? 자, 오늘 서번트 모드 히든 스테이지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재밌게 했고요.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죠. 다음에 봅시다. 잘 자요. 굿바.